너무 피곤한데 그래도 새벽 여섯 시. 오늘은 끄라비라는 곳을 갈 곳입니다. 제가 일찍 나온 이유가 버스는 아홉 시 반 버스인데 인천공항으로 가는 거. 근데 제가 여섯 시에 나온 이유가 그 있잖아요. 여행 가기 전에 설렘. 피씨방에서 아침도 먹고 시간 좀 때우려고요. 한 피씨방도 한 이 년 만에 가나? 아, 이게 카메라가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서 나 지금 카메라랑 대화한다? 너희들이랑 대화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 가지고 좀 어색하지 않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나 빨리 가볼게요. 친구가 무거워 뒤지겠다고 택시 타고 가자합니다. 나도 엄청 무거운데. 아. 왜냐면은 우리는 클라이밍 장비, 자일, 어, 퀵도르, 잠금 카라비너, 어, 하네스, 초크백, 초크 신발 두 개, 거기다가 입을 옷들. 아우. 아무튼 그래서 짐이 많아요. 근데 내 친구 일로 오라던데 왜 없지? 왔구만.
와.
<laughs> 어떤데?
아, 아,
보자, 니도 가방 크기 보자. <laughs> 와, 가방이 니 몸만 하네.
그러니까, 아, 걷기가 힘들다.
<laughs> 아.
아.
어. 니 일주일 동안 잘 부탁할게.
오케이.
이 카메라 내보다 니랑 더 친해지지 싶다.
알겠습니다.
내보다 니가 더 들 수도 있다, 잘하면.
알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어, 피씨방 너무 오랜만인데?
나도.
아, 밥부터 먹어야 되겠다. 회원가입하고 밥 먹고. 아니, 요즘에 김밥 천국보다 더 지, 야, 삼겹살이 있다. 해장 돼지국밥. 뭐, 와, 대단하네 진짜. 와, 아, 배고파졌다 갑자기. 그래도 난 라면인데 이런 데는 무조건 라면이지. 무슨 맛이지?
먹어야겠다. <laughs> 먹어야겠다.
그럼
만들기에.
열심히 게임하고 올게요.
네.
어, 수염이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자라고 있네. 아, hi hi hi. 안녕하십니까. 포니도. 그래, 너 유튜브 나와도 돼?
네.
진짜?
네.
어, 안녕하십니까. 저희 센터장님도 오셨습니다. 유튜브 촬영하고 있습니다.
아직 버스 안 왔어.
와, 이거 엄청 빡빡해서 안 빠지는데? 저희가 타고 갈 인천 공항 리무진입니다. 버스에서 이제 곧 자야 됩니다. 제 거예요? 어. 고맙습니다. 저는 이제 버스에서 좀 자고 이따가 공항에서 만납시다. 드디어 인천공항을 도착했습니다. 우와, 얼마 만에 왔더라 인천공항을. 방금 화장품이랑 다 뺏겼어요. 가방 안에 넣어놓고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가 그 얘기를 못 해줬어. 배터리랑 다 말해줬는데. 김치찌개, 한식 마지막 김치찌개를 먹을 겁니다. 지금 카메라가 미숙해서 아, 좀 힘드네요.
한창 클 때는 많이 먹나 보네요.
음. 수면 안 돼. 음? 드디어 태국을 도착을 했고요. 공항에서 이제 걸어서 한 오 분, 칠 분 거리 지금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생각보다 막, 생각보다 엄청 습하고 엄청 덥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. 이십육 도거든요? 아, 물론 지금 오자마자 바로 벗긴 했는데 날씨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얼른 숙소 갔다가 오늘은 이제 뭐 술 사가지고 술 먹는 걸로 하고 일 일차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습니다. 자, 저희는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. 저를 위해 배려를 해주셔서 이 층에서 잡니다. 와, 진짜 시, 수염이 실시간으로 자라는 건 너무 신기하네요. 일단 맥주 사러 나가야지. 여기 세븐일레븐밖에 없어. 그래서 저희는 지금 세븐일레븐 걸어가는 중입니다. 오, 오토바이 진짜 많아. 숙소 일 층에서 이제 맥주 한 캔 먹습니다. 창. 내 이름 창. 아, 진짜 맛있더라고.
아, 진짜 오늘 하루 나는 이날만만, 이날만 기다렸어요.
어, 종훈이 배고팠구나. 밥 더 먹을래?
와, 새벽부터 한숨도 못 자고, 아, 드디어 잘 수 있습니다.
줄까?
오늘 요거 먹고 내일 아침 아홉 시부터 일어나서 새로운 일정을 한번 또 짜보겠습니다.
음, 오늘 고생했어요.
아이, 축하드립니다.
다들 고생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콜라 짠.
여러분들도 짠! 내일 봐요. 안녕.